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잘 살았나요? 자, 목사님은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한 주간 또 잘 보냈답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암송하기 전에 에스겔 삼십칠 장 십 절의 말씀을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복습하는 거예요. 기억납니까? 이에 내가, 기억나나요? 함께 목사님이랑 암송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에스겔 삼십칠 장 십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죠? 이 말씀, 이 말씀대로 우리 친구들이 정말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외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군대 용사들이 되기를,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복습을 했으니 오늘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본격적으로 암송해 봅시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목사님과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길어요. 자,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자, 이제 목사님과 함께 빨갛고 파란색인 글씨들 있죠? 네, 이 부분들을 함께 읽으면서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못 박혔나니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사는 것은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한 번 더. 내가 못 박혔나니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사는 것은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여러분들 외울 수 있겠어요? 자, 한번 눈을 감고 한번 해봅시다. 자, 시작. 내가 못 박혔나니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사는 것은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그렇다면 내가 못 박혔나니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이 부분을 함께 외워보도록 할 텐데요. 자, 내가 못 박혔다고 하였어요. 그죠? 자, 어디에 못 박혔나요? 십자가에. 십자가에. 자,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누가? 내가. 내가 못 박혔어요. 어디에? 십자가에. 누구와 함께 못 박혔어요? 맞아요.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자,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에요. 사는 것이 아니요. 왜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그죠? 이 부분 한번 외워보도록 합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사는 것이 아니요. 자, 이 첫 부분 한번 외웠는데요. 자, 두 번째로 한번 가봅시다. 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내가 사는 것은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세 번째 단락까지 갔죠? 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사는 것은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 봅시다. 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어디 안에? 내 안에, 내 안에. 다른 것이 있어요? 아니요. 오직, 오직 내 안에 누구께서 사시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러니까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어디에서 살아요? 육체 가운데 살잖아요. 육체 가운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육체 가운데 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언제? 이제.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자, 이 부분까지 외울 수 있겠어요? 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언제요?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 하나 남았죠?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누구를 믿어요? 이게 중요해요. 누구를 믿어요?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하셨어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죠? 다시 한 번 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게 바로 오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내용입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못 박혔나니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래요. 내가 사는 것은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는 거였는데요. 한번 그 내용을 생각하면서, 목사님이 던졌던 질문을 생각하면서 한번 말씀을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거예요? 아니에요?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구만 사는 거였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어디 가운데? 육체 가운데. 그래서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어떻게 하사? 사랑하사 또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누구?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교리가 있다면 바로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바로 오늘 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가 암송하는 이 구절 안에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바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리고 내 안에 누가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사시는 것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이제 죽은 사람일까요? 산 사람일까요? 어, 목사님, 저 지금 이렇게 살아서 숨도 쉬고 있고, 이렇게 집에서 맨날 이비에스 강의도 듣고 있고, 과제도 하고 있고, 공부도 하고 있고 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이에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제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비록 그렇게 하고 싶지만, 나는 비록 그렇게 하고 싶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예수님이 사셨던 대로 살겠습니다 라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나를 사랑하사, 그리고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존재예요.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을 때 나는 죽지 않았는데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죽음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 저도 예수님과 함께 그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이제는 나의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그런 인생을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를 결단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 번 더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새깁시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우리 안에 사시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고 그 예수님만 믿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땠나요? 오늘 말씀 은혜롭게 잘 외웠습니까? 자, 우리가 말씀을 암송을 하는 것은 참 당연한 일이에요. 바로 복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이 말씀을 내 안에 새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또 말씀을 외우고 영상으로 보내주든지 아니면 음성으로 녹음해서 보내줘도 돼요. 그렇게 영상 또는 음성을 어, 녹음하거나 영상으로 만들어서 선생님에게 보내주는 친구들에게는 자, 공차. 자, 공차를 선물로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친구들 꼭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어, 다른 게 아니라 공차를 받기 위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새기겠다라는 그 결단으로 바로 이, 어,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독서 미션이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꼭 책을 구매하여서, 구매하여서 독후감을 각 한 권당 한 장씩, 에이포 한 장씩 이렇게 제출을 하면 그 도서 지원비를 줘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책을 일단 먼저 구매하고 그것을 독후감을 써서 제출하면 또 그 제출한 친구들 중에 선별하여서 또 귀한 선물도 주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많이 참여하여서 이 시기에 물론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도 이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으로 바뀌어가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